겨울 찬바람 맞고 자란 시금치는 맛있지요. 텃밭에 갈 때마다 조금씩 뜯어와서 초봄까지 먹으려고 아끼고 있었던 시금치인데 와, 환장할 판이다. 보시다시피 시금치 잎이 싹 없어졌어요. 이런 걸 두고 아끼다 등댔다 카대요. 지난주에만 해도 이렇게 멀쩡했는데 불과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도둑 맞았습니다. 새가 먹었나? 잎을 보면 마치 새가 쪼아 먹은 것 같은데 아니면 고라니가 먹었나? 주농부 추측은 고라니가 먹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울타리도 이래 허술하게 해놨으니 고라니도 우습게 보네요. 울타리도 보수를 해야 하는데 엄두가 나질 않네요. 뜯어먹은 흔적을 보면 고라니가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고라니가 먹었다면 칼로 자르듯 삭둑 잘라 먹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아무래도 고라니가 뜯어먹은 듯 합니다. 이웃집 개 몽구는 뭐하나? 고라니도 못 지키고. 옆이랑 겨울초는 무탈한데 하필이면 시금치만 이렇게 훔쳐간 걸 보니 고라니는 미식가네요. 겨울철 달달한 시금치 맛을 고라니도 알고 있는 거지요. 고라니 이 자식 양심도 없네. 조금이라도 남겨놔야지. 고라니도 겨울이 되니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시금치를 훔쳐간다. 심정은 가지만 물정이 없으니 그렇다고 잠복 근무를 할 수도 없고. 그래, 이 엄동설한에 고라니 니도 먹고 살아야지. 봄에 새싹이 다시 돋아나겠지 뭐. 시금치를 한번 믿어보아야겠습니다.